大家好, 생활중국어 첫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생활중국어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복습하고 오늘 진도 계속 나가도록 하죠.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국어, 취미와 장래 희망에 대한 여러 표현들을 배워보았고요. 또 연습해 보았죠. 단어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喜欢、书、爱、小说、除了、以外、历史、爱好、旅行、喜剧片、空的话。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喜欢、书、爱、小说、除了、以外、历史、爱好、旅行、喜剧片、空的话。 자, 여기서 좋아하다, 喜欢, 예, 爱하고 같은 맥락으로 쓰일 수 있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배웠던 구문 除了以外, 뭐뭇을 제외하고, 다음에 爱好, 취미라는 거. 你的爱好是什么? 그럼 당신의 취미는 무엇입니까? 다음에 뭐뭐的话, 뭐뭐的话, 뭐뭐 하다면 이런 말이었죠. 有空的话, 有空的话, 틈이 있으면, 짬이 있으면, 이런 말들 배워봤어요. 다음에 회화 익히기 읽어볼게요. 你喜欢做什么？我喜欢看书。你爱看什么书？我爱看小说。你还喜欢看什么书？除了小说以外，我还喜欢看历史书。2번 읽어볼게요. 你的爱好是什么？我的爱好是旅行。你呢？我喜欢看电影。你喜欢看什么电影？我喜欢看喜剧片。我也喜欢。有空的话，我们一起看吧。 한 번 더 읽어볼게요. 你喜欢做什么？我喜欢看书。你爱看什么书？我爱看小说。你还喜欢看什么书？除了小说以外，我还喜欢看历史书。你的爱好是什么？我的爱好是旅行。你呢？我喜欢看电影。
你喜欢看什么电影？我喜欢看喜剧片。我也喜欢。有空的话，我们一起看吧。 자, 뜻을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당신은 무엇 하는 것을 좋아하십니까? 저는 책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당신은 무슨 책 보는 것을 좋아하십니까? 저는 소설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당신은 또 무슨 책 보는 것을 좋아하십니까? 소설을 제외하고 소설 이외에도 저는 또 역사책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당신의 취미는 무엇입니까? 저의 취미는 여행입니다. 당신은요? 저는 영화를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당신은 무슨 영화를 보는 것을 좋아하십니까? 저는 코미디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저도 좋아합니다. 시간이 있으면 우리 함께 봐요. 이렇게 해서 왕민과 다이아나가 서로 취미 물어보는 것을 대화를 나누었죠. 그래서 여기서 除了以外 표현하고 뭐뭐 이외에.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잘 알아두셔야 될 거는 都하고 함께 쓰이면 还나 也가 같이 쓰이면 앞서 언급한 것을 포함하는 것이고, 都와가 함께 쓰이면 뭐뭇을 제외하고 뭐뭐 이외에는 이라는 뜻으로 앞서 언급한 것을 배제해요. 빼는 거죠. 그래서 요 차이점을 잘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여기 앞에 거 두 문장은 포함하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를 제외하고 모두 한국 사람이다. 그는 한국 사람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시험 문제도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차이점을 가지고 시험 문제를 많이 내요. 그러니까 HSK 같은 데서 그런 시험 문제를 낼 때 많이 낸다는 거죠. 그 다음에 的话는 뭐뭐라면, 뭐뭐 하다면 이런 뜻이죠. 有空的话 시간이 있으면 우리 같이 봐요. 그리고 姐姐去的话 언니가 간다면. 그 다음에 可以的话如果可以的话 가능하다. 뭐 지난 시간에 可能的话 뭐 이런 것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뭐뭐 的话를 붙여서 이렇게 가정의 의미로 많이 쓰인다는 거. 그래서 앞에 如果要是 이렇게 해서 함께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유닛 2에서는 여기 이제 문제 풀어보셨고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유닛 2 여기서 이제 꿈, 꿈하고 뭐 직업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배워보았죠. 단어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理想当职业不错能为治病这样想律师哇太了棒以后韩语建所学校非常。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理想当职业不错能为治病这样想律师哇太了棒以后韩语建所学校非常。 자, 여기 부분에서는 예, 为 개사 무엇을 위하여 뭐뭐에게 잘 알아두시고요. 다음에 治病 하면 예, 병을 치료하다. 다음에 여기 太了 있죠. 太了 예, 너무 뭐뭐하다. 그래서 太棒了 밑에 있는 太棒을 넣어가지고 太棒了 그러면 너무 멋지다. 예, 太棒了 엄지척 할 때 쓴다고 했죠. 다음에 所 같은 경우에는 학교의 양사로 예, 이게 많이 쓰는 거고요. 이제 본문으로 가서 여기 단어 3개가 더 남아 있었네요. 여기도 한번 읽어볼게요. 美好会努力美好会努力. 자, 여기 会 뭐 할 것이다. 자, 会 다른 뜻이 또 뭐가 있죠? 예, 잘하셨어요. 뭐뭐 할 줄 안다. 예, 그래서 我会说汉语. 그럼 저는 중국어를 할 줄 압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뭐뭐 할 것이다는 추측의 의미로 쓰이는 거죠. 회화익히기 1번 다시 읽어볼게요. 你的理想是什么？我的理想是当医生。医生这个职业不错，能为人治病。我也这样想，你呢？我想当律师。哇，太棒了！下一，以后你想做什么工作？我想教汉语。你的理想是老师吗？不是，我的理想是建一所学校。是吗？你的理想非常美好。谢谢，我会努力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你的理想是什么？我的理想是当医生。医生这个职业不错，能为人治病。我也这样想，你呢？我想当律师。哇，太棒了！以后你想做什么工作？我想教汉语。你的理想是老师吗？不是，我的理想是建一所学校。是吗？你的理想非常美好，谢谢，我会努力的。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 저의 꿈은 의사가 되는 것입니다. 의사라는 이 직업은 괜찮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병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신은요? 저는 변호사가 되고 싶습니다. 와, 너무 멋집니다. 앞으로 당신은 무슨 일을 하고 싶습니까? 저는 한국어를 가르치고 싶습니다. 당신의 꿈은 선생님이십니까? 아니요, 저의 꿈은 학교 하나를 짓는 것입니다. 그렇습니까? 당신의 꿈은 정말 멋있습니다. 아름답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열심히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닛 1, 2 회화까지 쭉 읽어보았고요. 그 다음에 유닛 2의 문법 다지기를 살펴보면요. 부사 太,太了 구문이죠. 太了. 그래서 정도가 심함 혹은 감탄을 나타낼 때 쓴다는 거. 太棒了,太多 학생들이 너무 많다. 太贵了 너무 비싸다. 다음 조동사 会. 자, 이거는 항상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 두 가지 의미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가지. 첫 번째, 뭐뭐 할 것이다. 그 다음 두 번째, 뭐뭇을 할 줄 안다. 보통 뭐뭇을 할 줄 안다가 먼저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뭐뭐 할 것이다. 이건 이제 추측을 나타내는 용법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써있지만 여기조차 得랑 같이 이렇게 많이 쓰인다는 거. 会努力的会来的. 뭐뭇을 할 줄 안다는요. 会开车 그러면 차를 운전할 줄 안다 이 말이죠. 차를 몰 줄 안다. 그 다음에 会说中文 중국어를 할 줄 안다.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용법이 있다는 거 조동사 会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유닛 1, 2 쭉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 做作练习 여기까지 다 풀어봤죠. 여기 3번 풀고 4번 여기까지. 당신의 꿈은 매우 훌륭하네요 까지 했고요. 자, 이제 우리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중국 바로 알기에서 저희가 살펴볼 내용은 공연예술을 한번 볼 거예요. 중국의 공연예술. 중국인들도 취미생활로 공연예술을 많이 즐깁니다. 역사가 오래된 만큼 중국에는 다양한 공연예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나온 게 京剧, 京剧 들어보셨죠? 京剧 경극. 베이징의 전통극으로 베이징 오페라라고 불린다. 이 여러분들 차이나타운 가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차이나타운에 가면 이 경극에 대한 그 설명, 그 다음에 그 경극에서 뭐 나오는 뭐 분장이라든가 이런 게 자세하게 거기 있어요. 예. 한번 시간이 되시면 차이나타운에 가서 한번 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노래, 唱, 대사, 念, 동작, 做, 무술, 打 이것까지 모두 결합된 종합 공연 예술이다. 배역에 따라 脸谱라고 불리는 독특한 얼굴 분장을 하는데 이것을 보고 인물의 성격과 특징을 파악할 수 있다. 여러분들이 이 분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나와 있는 것도 보시면은 분장이 굉장히 독특하죠. 저 화장을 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고 해요. 하는데도 오래 걸리지만 지우는데도 굉장히 오래 걸린다고 해요. 흰색은 음흉함과 교활함, 빨간색은 충성스러움과 용맹함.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색깔이죠, 빨간색. 검은색은 강직함과 지혜로움을 나타낸다. 그래서 색깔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인물 성격과 특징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변검, 예, 경극 다음으로 변검, 变脸. 예, 이건 뭐예요? 스초안 전통극의 하나이다. 관객이 알아차릴 수 없이 빠르게 얼굴에 쓴 가면을 다른 가면으로 바꿔 쓰는 공연이다. 가면 바꿔 쓰기죠. 가면극이죠, 일종의. 그 다음에 그림자극이 있는데요. 皮影戏, 皮影戏. 그래서 이거는 참 여러분들이 접하기가 아마 힘드실 것 같은데 그 중국 그 텔레비전을 많이 보시다 보면 나올 수도 있는데 우리가 쉽게 접하기는 아마 힘들 것 같아요. 가죽이나 종이로 만든 그림자 인형에 조명을 비추어 생기는 그림자로 연출하는 공연이다. 악기 연주와 노래가 함께한다. 뭐 각 그 국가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전통 예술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참고해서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국가에 나오는 그 중국 문화에 대한 부분까지, 중국 공연 예술이죠. 그래서까지 살펴보고 국가를 한번 다시 한번 쭉 살펴보았고요. 다음 10과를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과는요. 今天天气怎么样?今天天气怎么样? 오늘 날씨가 어떻습니까? 그래서 유닛 1에서는 날씨, 유닛 2는 계절 이렇게 돼서 서로 배우게 되는데요. 자, 날씨 보시면은 취미, 기온, 동사 听说 비비교문. 자, 여기 취미는 잘못 나온 것 같은데요. 자, 여기가 날씨죠, 날씨. 취미가 아니라 날씨. 날씨, 기온, 다음에 동사 听说 비비교문. 그리고 계절, 유닛 2에서는 계절, 의문대명사, 为什么, 조동사 能과 可以. 이것에 대해서 배우게 돼요. 여기 좀 그림을 보면 굉장히 변화무쌍하죠. 날씨가 뭐 맑은 날씨, 흐린 날씨, 눈, 비 오는 거, 뭐 바람 부는 거 이런 거 많고, 계절 같은 경우에는 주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게 사계죠, 사계. 봄, 여름, 가을, 겨울. 유닛 1 새 단어 배우기를 먼저 한번 읽어보면서 우리 이 과에 나올 단어들을 살펴볼게요. 天气,听说,天气预报,雨, 没, 雨伞, 半, 回, 比, 气温, 度, 高, 冰淇淋. 자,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天气,听说,天气预报,雨, 没, 雨伞, 半, 回, 比, 气温, 度, 高, 冰淇淋.
天气 하면은 예, 날씨예요. 날씨. 이게 한자 독음으로는 천기인데 우리 천기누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 날씨를 나타내고요. 다음에 听说 그러면 듣자 하니 듣건대 이건데 우리가 怎么样 그러면 어떻습니까? 라고 이제 배웠는데요. 어떻습니까? 그래서 날씨가 어때요? 그러면 天气怎么样? 예, 天气怎么样?天气怎么样 이렇게 나타내죠. 만약에 예, 오늘 날씨가 어떻습니까? 그러면 今天을 여기다가 이렇게 今天 예, 이렇게 붙이시면 되겠죠. 今天天气怎么样 오늘 날씨가 어떻습니까? 다음에 听说 이거 여러분들 잘 활용하셔서 쓰면 좋을 텐데요. 듣건대 듣자 하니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돼요. 그래서 일기예보를 듣자 하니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이제 쓰시면 되겠죠. 听说 듣자 하니 天气预报说 날 일기예보에서 말하기 今天雨今天下雨 그럼 오늘 예, 비가 내린다고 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雨 하면 비고 앞에 下가 붙으면은 비가 오다죠. 비가 오다. 下雨. 다음에 没 하면은 뭐뭐뭐 않다. 그래서 没有의 의미죠. 没有. 그래서 雨伞 예, 우산 아닌데 만약에 没有雨伞 그러면 우산이 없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没 다음에 雨만 붙이면은 没有雨,没雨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요. 그러면은 비가 오지 않는다 이런 말이에요. 예. 원래는 이제 有雨 이렇게 하면 우리가 비가 있다잖아요. 여우가 있다, 가지고 있다. 근데 이게 이거랑 같은 말이에요. 下雨랑. 下雨 비가 오다. 有雨. 그래서 회화체에서는 이 중국 사람들이 이거를 많이 쓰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우리 그 한국인들 사고방식으로는 비가 내리다 그러면 당연히 下를 써서 나타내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은데, 예, 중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有를 활용해서 有雨,没有雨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중국인들이 잘 쓰는 표현을 여러분도 같이 잘 활용을 하시면 회화할 때 많이 도움이 되겠죠. 다음에 办 하면 하다, 처리하다. 자, 이 办은요, 做랑 같은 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做, 무엇을 하다. 做 영어의 do 동사랑 비슷한 거죠. 回 그러면 돌아가다, 돌아오다. 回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뒤에다가 집가자를 붙여가지고 回家 그러면 집에 가다 이런 뜻이에요. 집에 돌아가다. 回家,回家 이거 家 여러분들 다 아시죠? JIA 있어. 回家. 다음에 比는 보다. 比 보다. 그 다음에 气温 하면 기온, 气温. 다음 度 하면은 온도 나타낼 때 몇 도 몇 도 이거예요. 度. 만약에 온도가 35도. 너무 더운가요? 뭐 그래도 35도다 그러면 35度 이렇게 하면 되겠죠. 35度. 그 다음에 뭐 요즘같이 일반적인 날씨에는 뭐 4도, 아니 뭐 10도, 그 다음에 뭐 15도 뭐 이렇게 할 때는 그냥 숫자를 앞에 붙이시고 4도 그러면 4도, 15도 그러면 15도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숫자 다음에 度를 붙여가지고 온도를 나타낼 수 있고요. 다음 온도가 높다 할 때는 高 쓰시면 돼요. 高, 高. 다음에 아이스크림, 冰淇淋,冰淇淋, 아이스크림. 중국인 거기 중국에서 보면요, 아이스크림을 중국인들도 많이 즐겨서 먹는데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다양한데 중국 화폐 단위가 우리보다 조금 낮아서 그런지 굉장히 좀 저렴하게 느껴지는데, 뭐 물론 요즘은 이제 화폐 비율이 많이 높아져서 그렇게 뭐 저렴하지도 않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굉장히 아이스크림이 종류가 많고 저렴하다고 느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싼 거는 드시지 마시고 적당한 가격에 있는 아이스크림을 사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처음부터 읽어보면서 단어 한번 다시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天气,听说,天气预报,雨,没,雨伞,半,回,比,气温,度,高,冰淇淋. 네, 이렇게 해서 유닛 1 날씨에 대한 단어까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